반갑습니다. 부의화신입니다. 오늘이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팔 일이고요. 오늘 시장에 관심 받았던 종목은 지금 보고 계시는 스물한 종목 정도가 시장에 관심을 받았습니다. <clears throat> 스물한 종목이면 그닥 긴 건 아니기 때문에 짧게 얘기하려고 하고요. 자, 어제 시장에 관심 받았던 종목은 스물일곱 종목, 요 중에 이제 어제 보여줬던 종목들은 요 종목들입니다. 요 종목들이고, 지금 지수가 막 계속 하락하고 있는데 좀 위험하다. 어제도 이제 이 앞 유튜브 방송에서는 뭐 다른 크게 얘기했는데, 어제 아프리카 방송 얘기하면서 제가 오늘 단기 매매를 하면은 무슨 종목을 하겠다라고, 무슨 종목을 관심 보고 하고 요거를 가지고 단타를 치겠다라고 얘기했는 종목이란 종목도 있습니다. 주식은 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. 오늘 저는 오늘 저는 그런 매매했느냐, 어제 그 종목을 골라놓고 오늘 매매를 하지 못했습니다. 왜냐, 공인인증서가 어, 어제 갱신을 했는데 <clears throat> 갱신을 못했기 때문에, 아, 갱신이 스마트폰에 갱신을 안 해가가지고, 그러니까 오늘은 어, 레, 레온? <clears throat> 뭐 어쨌든 그렇다는 거고, 사람들은 이제 주식은 원래는 투자의 목 성향이 강한 그건데, 저는 단타는 투자보다는 투기에 가깝고 도박성이 가깝다고 생각하거든요. 단타는 단타만큼 도박이란 말이에요. 그럼 도박이면 최, 최, 최소한 기본적으로 도박을 할 때는 도박판의 흐름이라든지 이 그런 그 패는 볼 줄 알아야 되잖아요. 패를. 패도 볼 줄 모르면서 어, 패를 볼 줄 아는 사람이 있고 패를 볼 줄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. 그래놓고 도박판에 앉으면, 앉아서 도박을 하면서 배우지, 이런 마음으로 이제 주식을 많이 하는데 단타를 치거나 이러는데, 그게 조금 보면 좀, 좀 아니, 아이러니한 거죠. 왜 그러냐면 수능 칠 때는 공부를 하고 수능 시험을 치잖아요. 맞잖아요. 자기 사회에 나와서 자격증 시험을 치든 수능을 치든 운전 시험을 치든 공부를 하고 대충이라도 공부를 하고 시험을 쳐보잖아요. 그리고 시험을 치고 떨어졌다, 이렇게 공부를 좀 열심히 하면 좀 많이 맞고 대충 하면은 뭐 점수 안 맞고 떨어지고 이러는데, 왜 주식만큼은 시험을 쳐보고 공부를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지 모르겠어요. 반갑습니다. 올해 동주님. 시험을 쳐보고 공부를 가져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갖고 그게 조금 아이러니하고, 어 그렇게 하지 않고 공부를 먼저 하고, 주식도 공부 많이 공부를 하든 적게 공부를 하든 약간은 공부를 하고 어, 해보는 게 낫지 않나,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. 어, 오늘 이십팔 일날 시장에 관심 받았던 종목, 관심 받았던 종목은 일단은 어, 급등하고 변동성이 심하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그 공-, 종목을 못 골라낼 것 같으면은 저는 매일매일 보여주거든요. 매일매일 보여주니까 그 종목을 보고 본인이 어, 괜찮다 싶은 걸 골라만 내면 된다는 거죠. 그 중에서 단타를 칠 거면. 어, 감사합니다. 오늘 짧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오래 동주님 반갑습니다. 지금 유튜브 녹화하고 있어가지고.